아, 정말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. 다음부터는 조심히 다녀요.
감사합니다. 늦어서 죄송합니다.
아니, 왜 이렇게 늦는 거예요? 가보세요. 잠깐만요. 가는 길에 이 쓰레기 좀 버려줘요. 빨리 받아요.
하.
여보세요, 여보세요? 제가 전표 하나를 그 봉투에 넣어뒀는데.
쓰레기통에 버렸는데요.
얼른 찾아요. 얼마나 시간이 걸린다고 그래요?
알겠어요. 어우, 냄새. 찾았다. 어, 이거 찾았어요. 내려와서 가져가세요.
저 바쁜데 갖다 주세요.
안 돼요, 고객님. 제가 배달할 게 아직 많이 남았어요.
바쁘다니까요. 그게 무슨 태도예요? 민원 넣을 거야.
민원은 안 돼요, 고객님. 갖다 드릴게요.
아, 아가씨, 이 전표 좀 볼 수 있을까요?
네.
사장님.
민정씨 회사 아래로 좀 내려와요. 빨리.
네, 금방 내려갈게요.
아가씨, 핸드폰 좀 빌려줄 수 있을까요?
네.
회장님, 저를 찾으셨어요?
민정씨, 이 아가씨한테 일 좀 부탁했는데 그 아가씨 배달을 민정씨가 대신 해줘.
어, 제가 배달을요, 왜?
왜, 안 돼?
다녀오겠습니다.
잠깐, 이 핸드폰 가져가. 정확한 시간에 배달해야 해. 만약 민원 들어오면 내 월급에서 깐다. 가져가.
네, 사장님.
아가씨, 배달은 누군가 대신해 줄 거야. 우리 사무실에서 좀 쉬어. 아가씨 앉아.
아, 맞다, 사장님. 무슨 일을 도와드리면 되나요? 아,
별일 아니야. 여기서 쉬기만 하면 돼. 배달하려 사람들 진상짓 받아들여. 잠깐 앉아서 쉬다가요.
선생님, 죄송합니다.
왜 이렇게 늦어? 만들어 오는 거야, 뭐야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사장님 다녀왔어요. 여러 아파트 단지를 뛰어다녔어요. 다리가 끊어질 것 같았어요. 욕을 바가지로 얻어먹어서 울고 싶었어요.
잘 들으세요, 민정씨. 이 세상에 쉬운 일은 없습니다. 당신이 사무실에서 편하게 일할 때 누군가는 비바람 속에서 당신의 편의를 위해 달리고 있습니다. 직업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고 진정한 품격은 약한 자를 어떻게 대하느냐에서 드러나는 법입니다.
죄송합니다. 잘못했어요.
사과는 이 아가씨에게 해야죠.
정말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.
자, 이제 자기의 일을 하러 갑시다.